어, 사실 맞아요. 저도 뭐 다른 거 전혀 모릅니다. 다 알 필요가 없어요. 일단 본과면 모르는 게 당연한 거고, 그러니까 배우는 거고, 전체적인 감을 못 잡겠다. 일단은 전체적인 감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. 의사는 다 알 필요가 없습니다. 본인이 전공의를 하면 그 많은 의대 공부량 중에 정말 일부분만 선택이 되는 거고, 그거를 나중에 전문의를 따고 나면 이제 전문 분과로 만약에 펠로우를 한다 그러면 그 중에서 또 정말 일부분만 알고 나머지는 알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전체적인 감을 잡으려고 도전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고, 그러면 그냥 성적만 안 나오는 거겠죠. 결국에는 본과 때 해야 될 거는 그때그때 시험만 잘 보면 돼요. 예. 의사가 될 준비를 하는 거지 의사가 될 필요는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전체적인 감을 잡겠다, 너무 아는 게 없다, 뭐 필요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쿨하게 야마 많이 보시고 잘 외워서 머릿속에 최대한 넣고 성적을 잘 받아서 내가 정말 원하는 과에 정말 스페셜리스트가 되기 위한 준비 과정이다 라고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부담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는 거고.